또이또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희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감기로 <clears throat> 며칠 지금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소리가 정상적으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걸걸한 목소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책 리뷰 진짜 오랜만에 찍는데요. 제 책 리뷰를 계속 그래도 꾸준히 잘 올려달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되게 감사한 분이 계셔가지고 사실 그 댓글에 힘을 얻어서 이렇게 또 오랜만에 책 소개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힘내서 열심히 올리도록 할게요. <laughs> 벌써 6번째 소개더라고요. 제가 6번째로 소개해드릴 소설은 바로 조각달입니다. 소설 조각달의 작가님 이름은 반달반지님입니다. 조각달? 반달. 작가님이 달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책은 마찬가지로 저는 네이버 웹소설을 통해서 봤고요. 그 책에 관련된 내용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적어서 쭉 설명을 적어 놓을 테니까요. 그걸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원래 그거를 이제 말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거를 계속 입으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책에 관련된 얘기들을 더 많이 하고 그런 추가적인 정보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 밑에 있는 정보로 적어서 보여드리는 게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영상보다 그렇게 남겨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앞으로는 그렇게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공녀, 황제 뭐 이런 게 나오는 걸로 봐서는 중세 유럽 같은 그런 배경 속에서 일어나는 뭐 판타지 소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한 장르는 판타지 로맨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거는 깊게 아실 필요가 없고 중심이 되는 두 나라의 이름만 알고 계셔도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주피라 그리고 일스언 두 나라가 배경이 돼서 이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남자 주인공 이름은요, 레이언이고요. full name으로는 레이언 드 로이어드입니다. 주피라에서 가장 재력이 높다고 하는 대공의 유일한 후계자입니다. 돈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리고 주피라에서도 굉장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력가예요. 그런데 이 남자 주인공의 어머니가 일선의 황제와 연애를 해서 출산을 해서 낳은 아기가 또 바로 이 남자 주인공이에요. 일선에서는 황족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어느 나라에서도 이 남자를 건드릴 사람은 없다라고 보셔도 되세요. 거기다가 외모까지 완벽합니다. 완전 빛나고 그림같이 좀 조각 같은 미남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았겠어요? 뭐 누구도 거스릴 거 없고 남부럽지 않고 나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굉장히 오만하고요. 차갑고 그리고 항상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여자 주인공은 좀 반대의 성향을 가졌어요. 여자 주인공 이름은요, 도린 마리쉐입니다. 그 이후에 제이라는 이름도 있고 뭐 제클린이라는 이름도 있는데 뭐 그거는 이야기 끝날 때까지 뭐 중간중간에 계속 이름이 바뀌어서 나오긴 하니까 그거는 뭐 참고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여자 주인공도 태생이 되게 복잡해요. 마리쉐 공작의 차남으로 처음에 나옵니다. 여잔데 여주인공인데 차남. 웃기죠. 도린의 어머니가 결혼 전에 사랑했던 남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가문의 반대로 헤어지게 된 거죠. 근데 그때 그 헤어지게 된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고, 이 임신한 상태에서 마리쉐 공작이 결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욕심이 많은 마리쉐 공작이 뭐 임신을 했거나 말거나 나는 이 여자의 재력이 더 중요해 해서 결혼을 한 거죠. 그리고 결혼한 바로 그 직후에 이 도린의 어머니를 탑에 가둬요. 가둬놓고 그 안에서 이제 그 출산까지 하게 됩니다. 이 도린의 어머니는 아무래도 이제 딸이라고 하면 아이가 목숨을 잃게 될까봐 자신의 친정이 아직 돈이 많으니까 그 친정의 재산을 상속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남자아이다라고 하면 이제 안전할까봐 남자아이로 말을 하고 기르게 되는 거예요. 이제 결국은 어머니는 돌아가시지만 이 마리쉐 공작이 이 아이를 예뻐하진 않겠죠. 그래서 폭력, 폭언, 그리고 이런 좀 고통스러운 학대 속에서 이 여자 주인공이 자라나게 됩니다. 만날 때마다 계속해서 그런 폭력이 행해지게 되니까 점점 더, 아, 그럼 내가 살아야 된다면, 내가 살아가려면 눈에 띄지 않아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이 여자 주인공은 그림자같이 지내게 되고 남들 눈에 띄지 않게 되고 조용하게 그리고 암울하게 마치 유령처럼 지내게 됩니다. 뭐 주인이 무시하니까 당연히 하인들도 무시하겠죠. 그래서 이 여자 주인공의 처음 나왔을 때 모습은 굉장히 처참합니다. 이야기의 처음 부분은 이 레이언, 남자 주인공이 일선이라고 하는 이 나라의 황제를 몰아내기 위해서 일선을 방문하게 돼요. 그러면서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이때 이 방문한 레이언을 여주인공 도린 마리쉐가 처음 보게 되는 거죠. 숨어서 보게 됐는데 정말 자기하고 너무 다른 빛이 나는 남자를 발견한 거예요.
나와는 너무 다르고 정말 태양 같은 사람이라서 동경하게 되고 좋아하게 돼요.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숨어서 따라다니게 되는데 그걸 인지하게 된 이 레이언이 좀 처음에 흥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흥미만 갖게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남자 주인공이 처음에 되게 나빠요. 정말 정말 많이 나빠요. 레이언은 도린 마르샤를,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을 이성으로서 호감을 가지게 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약간 이용하려고 해요. 자신의 목표를 위해서. 그런데 자꾸 만나면 만날수록 이 여자의 답답함, 이 여자의 조용함, 이런 존재감 때문에 자꾸 화를 내는, 좀 점점 자기의 성격을 좀 성질을 건드리는 여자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근데 사실 이게 관심이었거든요. 근데 그 관심을 이성적인 호기심이라고 절대 인정하지 않고 그냥 이 사람의 존재가 나를 그냥 단지 화나게 한다라고만 인지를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설마 저런 애를 좋아하겠어? 약간 이런 마음이겠죠? 그리고 사랑이라는 걸 잘 몰랐기 때문에 그게 이성적인 감정이라는 걸 전혀 모르는 상태였던 거예요. 오해한 거죠. 이때부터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러면 소설이 재미가 없었겠죠. 어쨌든 처음에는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을 되게 함부로 대하고 좀 보고 있으면 좀 처음에는 화가 납니다. 여자 주인공은 결국은 점차 알게 돼요. 이 남자 주인공이 자기를 이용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걸 다 알게 되고, 하지만 대가를 바라진 않았어요. 근데 아무리 대가가 없었더라도 자신을 계속 이용하려고만 하고 자신에 대한 마음이 내 자신이 정말 초라해지는 걸 느끼게 되면서 자꾸 그렇게 되면서 여자 주인공은 좀 많이 슬픔을 알게 되고 되게 많이 우울해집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사건이 생기죠. 레이언이 죽음을 당하게 되는 그런 장면에서 레이언 대신 이 도린 마리쉐가 여자 주인공이 대신해서 칼을 맞고 성벽에서 떨어집니다. 이 모습을 보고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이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을 자기가 호감이 있었다는 마음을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자기 눈앞에서 그렇게 자기 대신해서 떨어져 죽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이 충격을 먹어요. 그래서 이 이후로 피만 보면 정말 광기에 서려서 정신을 잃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죽이는 살인마가 됩니다. 여자 주인공은 성벽에서 떨어졌지만 죽지는 않습니다. 죽으면 주인공이 아니겠죠. 그 이후로 갖게 된 이름이 이제 제이예요. 3년 정도 뒤에 우연히 그 두 사람이 이제 다시 만나게 되는데, 다시 만나게 됐을 때 레이언은 이제 전에 있는 그 도린 마리샤가 당연히 죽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라고 절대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점차 끌리게 되는 자신을 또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서로를 다시 알아가고 용서하고 믿게 되고 사랑하게 되는 과정이 바로 이 소설의 전체적인 전말입니다.
네, 이 소설은 사실 후기가 되게 호불호가 강해요. 되게 재밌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사실 평점도 9점대가 되는 거고, 반면에 좀 지루하다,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굉장히 장편의 소설이고, 그리고 여자 주인공 성격이 진짜 겁나 답답해요. 그러니까 뭐 이해를 할 수는 있어요. 왜냐면 본인의 태생이 그랬고 자란 환경이 그렇기 때문에 뭐 표정도 없고 굉장히 암울한 성격이기 때문에 정말 그런 건 알겠지만 진짜 답답해 속이 터져요. 뭐 하지만 그래도 이 소설에 그 강한 매력이 있어요. 뭐 사람들마다 각각의 여러 가지 매력들을 느낄 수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 소설에서 이 남자가, 이 차갑고 잔인하고 광기 어렸던 이 남자가 자신이 사랑하는 이 한 여자에게 애걸복달하고 예전에 했던 자신의 행태를 후회하면서, 그러면서 이 여자에게 굉장히 휘둘리고요. 그리고 사랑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갈구를 하거든요. 그 모습이 사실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매력 있게 다가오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의 매력을 느껴서 이 소설을 보게 되었고, 그런 느낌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애걸복달남, 뭐 후회남 이런 거. 수위는요, 이게 되게 애매해요. 이게 그 128편짜리로는 12세 관람가로 나오거든요. 근데 4권짜리에는 19세 관람 불가로 위에 책 표지 위에 이렇게 써져 있었더라고요. 근데 왜 19세인지는 이해가 안 돼요, 사실. 그러니까 초반 부분에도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레이언이 첫 순결을 빼앗아가거든요, 도린 마리쉐. 그런데 그 장면 자체가 약간 애정애정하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화가 나요. 그 부분은 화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수위가 높다라고 표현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그 뒤에 있는 관계는 굉장히 뒤에 나옵니다. 100편이 넘게 나와요. 100편 뒤에쯤에 나와요. 그리고 거기까지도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둘의 결실도 늦고 사랑을 알게 되는 것도 늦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도 늦어요. 장면도 <laughs> 늦지만 할 것 같은데 안 하고 또 할 것 같은데 안 하고, 막 답답해 죽어요. 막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을 너무 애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남자 주인공도 막 속 터지고 미치고, 보는 저희도 미칩니다. 네, 어쨌든 그래요. 하지만 그 장면 장면의 묘사가 굉장히 좋아요. 좀 자극적이기는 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그의 뜨거운 입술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만 말하면 잘 모르겠나요? 근데 이거보다 진한 건 못 읽어드리겠어요. 좀 민망해요. 아무튼 묘사가 자극적이긴 하지만 19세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128편짜리는 12세 관람가니까 어쨌든 그냥 적당하다. 하지만 많이 늦다, 늦다, 많이 늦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남자 목소리거든요. 타고난 운명이 있다고 생각하나? 운명까지는 아니어도 각자 감당해야 할 몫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에게 정해진 몫을 행하지 않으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발연기. 네. 하지만 심어두면 한낱 풀이나 꽃일 뿐이지요. 약초든지 독초든지 쓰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정해지는 법입니다. 사랑에 빠지는 건 세계가 통째로 바뀌는 것이나 다름없으니까요. 아무튼 우리 사람의 입맛이 굉장히 다른 것처럼 소설의 취향도 되게 각각 많이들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취향도 다르고 내가 좋아하는 성향도 다르고 전체적인 이야기는 아무래도 좀 길고 좀 밝은 느낌들은 아니거든요. 이제 뒤에 가야 외전에 가야지만 조금 웃긴 부분도 있고 밝은 부분도 있는데 실제 완결까지의 부분은 조금 암울합니다. 사실 사랑을 느낄 수 없는 관계였기도 하잖아요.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 때문에 죽었고 이용했던 것도 있고 배신을 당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우울할 수밖에 없는 소재라고 생각을 해요. 막 흥미 위주로 되게 좀 파격적인 그런 느낌들로만 구성이 되어야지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취향이 안 맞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제 개인적인 평점은 그래도 9점까지는 드리고 싶은 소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또 드리는 거고요. 네. 그러면 여러분, 전 또, 다른 이야기로 그러면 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입니다. 안녕. 오늘 영상에는 미호가 한 번도 안 나왔네요. 애들이 다 자거든요. 알았어, 자, 자. 미안해. 잘 자요.